킴벌리 치틀 비밀경호국 국장이 이십삼 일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에 대한 경호 실패에 책임을 지고 결국 사임했습니다. 치틀 국장은 이날 직원들에게 보낸 이메일에서 트럼프 전 대통령 피격 사건과 관련 보안 실패에 대한 모든 책임은 내게 있다면서 최근 사건과 관련해 무거운 마음으로 국장직에서 물러나기로 하는 어려운 결정을 내렸다고 말했다고 에이피통신 등이 보도했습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은 이날 성명을 내고 치틀 국장은 경호국에서 근무하는 동안 미국을 보호하기 위해 사심 없이 헌신하고 그녀의 생명을 걸었다면서 감사의 뜻을 표한 뒤 새 경호국장 임명 방침을 밝혔습니다. 그는 지난 칠월 십삼일에 벌어진 일의 진상을 규명하기 위한 독립적 조사가 계속되고 있으며 나는 그 결론이 나오길 기대한다면서 우리 모두는 그날 있었던 일이 다시는 일어나서는 안 된다는 것을 잘 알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의 경호를 책임지는 경호국은 당시 총격범이 유세장 인근 건물의 지붕에 있다는 사실을 확인했으나 이를 차단하지 않아 강한 비판을 받아왔습니다. WIN TV 뉴스투데이입니다. 외교부와 국방부가 한국 시간 이십이일 서울 외교부 청사에서 재외국민 보호협력체계 강화를 위한 업무약정 체결식을 개최했습니다. 약정은 재외국민 보호를 위한 협력 기조와 더불어 두 부처 간 핫라인 설치, 해외 사건 사고 대응을 위한 인적 물적 상호 지원, 군 자산 투입 시 긴밀한 상호 협조 등 실질 협력 사항을 명시했습니다. 이번 약정 체결은 두 부처가 최근 해외에서 발생하는 긴급한 위난 상황에서 협력하는 사례가 늘어나면서 재외국민 보호 협력 체계 강화 필요성에 공감한 데 따른 것입니다. 조태열 외교부 장관은 때로는 어려운 상황에 처한 우리 국민을 위험 지역에서 안전히 대피시켜야 할 수도 있는데 안전한 이동이 가능한 골든타임을 놓치지 않기 위해 필요시 양 부처가 군 자산 투입 여부를 신속히 결정하고 모든 작전 과정에서 긴밀히 협조해 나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외교부와 국방부는 이번 약정을 계기로 두 부처 간 긴밀한 협력 체계가 공고해짐에 따라 해외 사건 사고 발생 시 우리 국민의 안전을 촘촘히 챙기는 정부의 대응 역량이 한층 제고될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WIN TV 뉴스투데이입니다. 국외 여행 허가 기간이 지났음에도 귀국하지 않고 십 년 넘게 미국에 머무르며 병역 의무를 회피한 삼십 대 미국 시민권자 한인이 처벌을 받았습니다. 한국법원 춘천지법 형사 이 단독 김택성 부장판사는 병역법 위반 혐의로 기소된 A씨에게 징역 일 년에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했다고 이십 일 밝혔습니다.
A씨는 이천십 년 십일월께 한국에 있는 부친을 통해 국외여행 기간 연장 허가를 신청했으나 연장 허가를 받지 못하고 이천십 년 십이월 말까지 귀국할 것을 통보받았습니다.
그러나 병역 의무를 기피할 목적으로 국외여행 허가를 받지 않고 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일 한국으로 입국할 때까지 미국에 체류하면서 귀국하지 않았습니다. WIN TV 뉴스투데이입니다. 에스에이티와 함께 대입 수학 능력 시험의 양대 산맥을 이루고 있는 에이씨티의 시험 형태가 내년 봄부터 대폭 개편됩니다. ACT 주관사에 따르면 ACT 응시 시간은 현재 세 시간에서 두 시간가량으로 크게 단축됩니다. 또 과학 영역이 선택 과목으로 변경돼 필수 시험 영역이 영어와 독해, 수학 등 세 과목으로 줄어듭니다. 각 영역별로 문항수가 적어져 전체 시험 문제가 사십사 개 더 줄었고 독해 지문 길이도 짧아집니다. 시험 형태 개편과 함께 응시료도 낮출 계획입니다. 에이씨티의 이 같은 변화는 올해 초 단행된 에스에이티의 개편을 의식한 결과로 보입니다. 제닛 고드윈 ACT 최고 경영자는 응시자의 부담을 줄임으로써 최상의 방식으로 자신의 능력을 보여줄 수 있도록 돕는 것이 목표라고 밝혔습니다. 에이씨티에 따르면 지난 이천이십삼 년 고교 졸업생의 약 육십 퍼센트가 최소 일 회 이상 에이씨티를 치렀습니다. 한편 SAT 주관사인 칼리지 보드도 올해 삼월 치러진 시험부터 시험 기간 등을 대폭 줄인 디지털 방식의 에스에이티로 전환한 바 있습니다. 이에 따라 미국 내 모든 응시자는 노트북이나 태블릿 피씨 등을 이용해 지정된 시험장에서 감독관의 참관 하에 온라인으로 시험을 보도록 변경됐습니다. 새로운 디지털 방식의 에스에이티는 시험 시간이 종전의 세 시간에서 두 시간으로 짧아지는 등 시험 형태가 크게 변경됐습니다. 읽기 시험의 경우 지문 길이가 종전보다 줄었고 수학 시험은 계산기 사용이 허용됐습니다. 성적 통보도 며칠 안에 이루어지는 등 대폭 빨라졌습니다. WIN TV 뉴스투데이입니다.
영화 미나리로 주목받은 한인 정이삭 감독이 메가폰을 잡은 토네이도를 소재로 한 신작 트위스터스가 북미에서 흥행 돌풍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지난 이십 일 영화 흥행 수입 집계 사이트 박스오피스 모조에 따르면 전날 북미 사천백오십일 개 상영관에서 개봉한 정 감독의 블록버스터 영화 트위스터스는 하루 동안 삼천이백이십만 달러의 티켓 수입을 올렸습니다. 이 영화는 천구백구십육 년 개봉해 세계적으로 흥행한 재난영화 트위스터의 속편으로 폭풍 추격자들이 오클라호마 평원에서 강력한 토네이도에 맞서는 이야기를 그렸습니다. 파월과 데이지 에드거 존슨 등이 주연을 맡았습니다. 정 감독은 최근 씨엔엔과 인터뷰에서 이 영화의 기후변화에 대한 언급이 빠져있다는 지적에 대해 나는 이 영화가 어떤 메시지를 앞에 내세운다는 느낌이 들지 않도록 하고 싶었다고 말했습니다. 앞서 정 감독은 이천이십 년 연출에 개봉한 미나리가 이듬해 아카데미상 감독상과 각본상, 여우 조연상 등 여섯 개 부문 후보에 오르며 할리우드에서 크게 주목받았습니다. 한편 트위스터스의 의상 디자인을 엘에이 출신 유니스 제라 이씨가 맡으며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쿡카운티 마리아 파파스 재무관은 지난해 과징된 부동산세를 돌려준다고 발표했습니다. 일만여 명이 넘는 쿡카운티 부동산 소유자들이 이천이백만 달러를 더 납부한 것으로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재무관 측은 많은 연장자들의 경우 세금 면제액이 실제로 납부한 세금보다 더 많은 경우가 있다면서 지난 삼월에 일 차로 부동산세를 납부했기 때문에 과징 액수를 자동으로 돌려주게 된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refund를 받기 위해 따로 신청 양식을 접수할 필요는 없으며 계좌로 자동 refund를 받거나 수표로 우송된다고 덧붙였습니다. refund는 이천이백만 달러로 오천팔백십삼 명은 계좌로 직접 refund를 받게 되며 사천이백팔십육 명은 오는 팔월 구일까지 refund 수표를 받게 됩니다. 본인이 refund를 받는지는 쿡카운티 재무관 웹사이트에서 조회할 수 있으며 refund를 받게 되는 주택 소유자들은 이 차 부동산세를 팔월 일일까지 납부해야 하므로 내야 할 세금을 공제하는 방식으로 refund를 받게 된다고 마리아 파파스 재무관은 설명했습니다. 쿡카운티 재무관 측은 지난 이천십팔 년부터 자동 refund 프로그램이 시행된 이후 십육만 오천백십사 명에 달하는 부동산 소유자들에게 일억 사천삼백이십만 달러 이상 돌려주었다고 밝혔습니다.
WIN TV 뉴스투데이입니다.
패스트푸드 체인 맥도날드가 미국 내 매장에서 한시적 기획상품으로 내놨던 오 달러 세트 메뉴의 판매 기간을 연장하기로 했다고 블룸버그 통신이 이십이일 보도했습니다. 맥도날드는 미국 내 점포에 보낸 공지문에서 당초 이달 말까지였던 오 달러 세트 메뉴 판매 기간을 연장하는 방안에 구십삼 퍼센트 이상의 점포가 찬성했다고 알렸습니다. 이에 따라 맥도날드는 미국 내 대다수 점포를 대상으로 오 달러 세트 판매 기간을 팔월까지로 한 달 연장할 방침입니다. 맥도날드는 점포 공지문에서 오 달러 세트 메뉴가 고객들을 맥도날드 점포로 돌아오게 만든다는 목표를 충족시키고 있다며 고객 수 확대는 궁극적으로 사업의 활력을 불어넣으면서 지속적인 성장의 열쇠가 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앞서 맥도날드는 고객 유치를 위해 지난달 이십오일부터 한 달간 한시적으로 오 달러 세트 메뉴를 내놓은 바 있습니다. 해당 메뉴는 맥더블, 맥치킨, 샌드위치 중 한 가지와 작은 감자튀김, 치킨 너겟 네 조각, 작은 음료 등으로 구성됐습니다. 맥도날드의 이 같은 할인 마케팅 행보는 미국 소비자들이 지속되는 고물가에 지쳐 지갑을 닫기 시작한 가운데 나왔습니다. 팬데믹 이후 식품 프랜차이즈들이 대폭 메뉴 가격을 인상한 가운데 지갑 사정이 좋지 않은 소비자들은 외식비 지출을 줄여왔다고 블룸버그는 전했습니다.
WIN TV 뉴스투데이입니다.